동네마다 돌아다니던 장사하는 아저씨가 있었어.
해줘. 맞아, 해줘. 해줘.
진짜?
또 해줘?
그런 아저씨 있어서.
어, 아, 그런 거 있었어.
해줘.
음, 유리 갈아요.
언니니.
<laughs> 고물 사요.
응.
이런 거 있잖아. 아, 엄마도 잘 생각 안 난다.
엄마 이 아저씨, 엄마 이 아저씨 보여줘.
이런 아저씨?
응.
볼 수 없지. 그때는 사진이 흔한 게 아니었으니까.
엄마 잘 봐봐. 동생만국의 하락경에 붙어있어 서서주신 분에게는 알아당도 깨알아주고.
그래. 그렇게 방송하면서 다니는 아저씨들은 되게 성의 없게 발음하는 게 특징이지.
진짜?
어. 사서주신 분에게는 알사탕 두 개를 줄게요.
모두들 먹으려. 팡, 팡,
<laughs> 머리에 색종이가 붙어있음.
팡,
<laughs> 웃긴다.
팡, 팡.
안 돼, 안 돼. 읽어. 빨대 꼽아 넣으세요.
엄마 이번엔 내 특징 해볼게.
어.
바보자들 자두노다.
<laughs>
멍구리야 생경에 붙어있어. 저도 저생 분에게는 알사탕 두 개를 줄게요. 나 웃기지?
응. 주하나, 집 나간 딱풀을 찾습니다. 사물함 정리는 무슨 정리? 놀러 가야 하는데 대충 밀어넣으면 되지.
먹이다.
응.
어, 어.
웃긴다, 그치?
지엄마가 너하고 날 짜습니다.
<laughs> 오늘도 홍석이는 친구들과 놀 생각에 사물함과, 어이구, 주한이 운동해요? 사물함과, 사물함의 책과 공책을 대충 쑤셔넣고 불이 나게 가버렸어요. 뒤죽박죽 엉킨 사물함의 물건들이 서로 빠져나가려고 비명을 질러댔어요. 야, 좀 비켜봐. 아, 숨 막혀. 이게 사물함이야? 뒤줄이지. 으아, 나 좀 살려줘. 이 물건들이 엄청 힘들어한다, 그치? 우당탕탕.
멀고 너요.
어, 과자도 들어있었네. 개미가 모이면 어떡하려고, 그치? 그 순간 사물함에 물건들이 우르르 쏟아져 나왔어요.
모두 나도.
어, 빨간 형광펜이 소리쳤어요. 안 돼, 초록아, 죽지 마. 잘 알잖아. 뚜껑이 없으면 잉크가 말라 안 나오는 거. 안 돼! 어떡해. 형광펜이 말라서 이제 안 나와. 홍, 어, 홍석이는 형광펜을 쓰고는 사물함에 처박아두고 뚜껑을 입에 물고 장난치다가 자주 잃어버렸어요.
엄마도.
이게 다 정리정돈 안 하는 홍석이 때문이야. 어. 혹시 나한테 붙어있는 거 초록이 뚜껑 아니니?
스카치 테이프에 붙어있다, 그치? 조금만 일찍 찾았더라면. 잘가, 초록아. 딱불과 붙어있는 색종이가 말했어요. 우리 좀 떼어줘. 아, 눈 찔렸어. 홍석이는 뚜껑 안 닫고 사물함에 처박아두는 게 취미인가? 꺄! 구멍 났어.
침.
어, 어떡해.
어, 얘 머리카락 생겼다.
엄마.
어, 색종이 머리카락이 생겼다. 그러자 심각한 얼굴로 파랑 색종이가 말했어요. 나 좀 봐. 나이 세 살에 주름투성이가 된 거. 사물함에 막 쑤셔 넣어서 구겨져 버렸다고.
엄마, 나 이거, 나도 이거 한번 해볼게.
어, 어, 정말 늙은이 얼굴이 됐다.
엄마, 이거 봐봐.
그치? 어.
나 좀 봐. 나 이제 잘해.
<laughs>
제가 사물함이 된거
아, 갑자기 치킨 누들스.
지도도도
사물함에 막 쑤셔 넣어서 고개 지어버렸다고.
지도도도 지도도도.
으앙.
어, 어떡해. 얘는 새 종이가 아니다.
나는 눈 앞에.
그치? 어. 나는 어떻고. 휴지가 납작해졌어. 얼굴이 찌그러져서 장가도 못 간다고.
엄마, 그래도 너무 귀엽잖아.
어, 빠빠.
어. 항상 무거운 책더미에 깔려서 책을 가지런히 세워서 정리하면 좋을 텐데.
엄마, 그래도 귀엽잖아.
어, 그렇지만 불쌍해.
힘들겠다.
얼마나 숨막혔겠니.
엄마.
휴지, 넌 찌그러져도 봐줄만 하지. 내 얼굴 좀 봐. 내가 교과서인지 낙서장인지 어떨 땐 나도 헷갈린다고. 이것 좀 봐. <gasps> 씹던 껌이 들러붙어서 펼쳐지지도 않아. 게다가 삼십이 페이지는 뜯어서 딱지 접더니 지금 대빵이 사물함에 들어가 있다고. <gasps> 삼십이 페이지야. 보고 싶다. 대, 얘가 대빵이다, 그치? 딱지 진짜 잘 치는가 봐. 되게 엄청 많이 땄네. 필통 지퍼에 얼굴이 낀 지우개가 말했어요. 나 좀 꺼내줘. 난 발 뻗고 누워서 자고 싶다고. 눈밑이 까매진 것 좀 봐. <gasps> 이렇게 꾸벅꾸벅 서서 졸아야 되나 봐.
아, 귀여운데 너무 이렇게 귀여운데 왜 안 봐주냐고 진짜.
맞지? 응. 어. 근데 홍석이 꼭 우리 담이 같은데? 서서 자는 건 그래도 견딜만 하지. 위로 다리 벌리고 공 끼운 채로 있어봤어? 제발 안 쓸 땐 다리 좀 오므리고 있고 싶다고. 보이지?
어머 이거,
눈 빨개지고 눈곱 끼고 다리 후들거리는 거. 가위 불쌍하다, 그치?
어머 이거.
어, 맨날 이렇게 다리를 쫙 벌려놓나 봐.
지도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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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도도도.
치킨 넣어줬어. 사물함의 물건들은 너도 나도 정리정돈 안 하는
아니, 사사야
마마니
홍석이가 싫다고 투덜댔어요.
뭐야?
응. 얘는 줄넘기인데. 나는 언제 부러질까? 하루라도 마음 편할. 어머, 진짜 우리 집이다.
엄마 하고 싶어.
잠아. 우리 집 색연필도 이렇게 돌돌돌돌 다 튀어나와가지고 다 부러졌잖아.
엄마 우리 집에서. 엄마 우리 집에서.
얼굴에 세균이 득실해서 근질근질 미치겠다고. 칫솔도 다 미, 치, 양치하고 맨날 저기 다 아무데나 던져놓지. 엄마가 맨날 찾아서 꼽아놓고.
엄마 우리 집에서.
어. 잘생긴 내 얼굴 돌려줘.
엄마 우리 집에서. 우리
어.
휴지도 불쌍하고, 음, 정리정돈을 안 하니까 나는 쓰지도 않아.
우리 집에도. 우리 집에도.
예, 빗자루랑 쓰레받이도, 그치?
우리 집에도.
연필 찌꺼기 때문에 숨이 턱턱 막혀. 으, 연필 깎기. 입에 붙은 머리카락 좀 떼어줘. 어, 스카치 테이프에는 뭐가 계속 항상 붙어있네. 음.
그래도 우리 테이프는 아니잖아.
우리 테이프는 아니지만 우리 테이프는 항상 너희가 필요하지 않으면서도 다 뜯어버려서 지금은 없잖아, 다.
없어.
없죠.
안 필요할 때만 쓰는.
어, 아니야.
음.
너 엄청 많이 썼어.
옛날에?
어.
음.
크레파스가 끼어서 입을 닫지도 못해. 헝. 크레파스 맞아. 크레파스 정리도 이렇게 안 했지, 우리 다미도.
무거워.
엉킨 얼굴 좀 봐. 막 울고 싶다고. 이러면 줄넘기 나중에 못 넘겠다, 그치? 누가 얼굴에 붙은 사탕 좀 떼어줘.
뭐
더러워서 미치겠어. 얘는 스케치북이다.
하고 싶어, 이거.
응.
이거 하고 싶어.
어. 줄넘기 하고 싶어?
어.
으앙, 삼십이 페이지 돌려줘.
머리, 우리 터에도 하고 싶어.
아까 그 수학책이네. 음, 놀이터에서 하고 싶어?
우리, 응.
어, 그러려면은 정리정돈을 잘 해야지 되겠지.
어.
잠깐만, 엄마.
어, 이렇게 더러우면 병에 걸린다는 것을 모르나?
마지지지지.
엄마 기다려봐, 보여줄 거야.
어, 어. 뚜껑이 없어서 치약 흘러나오는 것 좀 봐.
마봐요, 사랑.
이대로 살 수 없어. 무슨 수를 써야지.
엄마 봐봐.
응.
엄마, 이거 봐봐.
얘 왜?
아니,
대빵이가 왜?
엄마,
대빵이가
어.
양이, 양이.
어.
이거야.
응.
얘 아니야? <laughs>
얘는 홍석이고 얘가 대빵이야.
아니, 얘 이름이 너무 이상한데?
후, 후.
응. <laughs> 다음날 학교에 온 홍석이는 울음을 터뜨렸어요. 쪽지만 남겨놓고 사물함 물건들이 떠났거든요. 더 이상 못 살겠다! 찾지 마라! <gasps> 뭐, 진짜 다 도망갔네. 그러게 평소에 좀 잘하지 그랬어. 나처럼 정리정돈을 잘하면 집 나간 물건들이 돌아올 거야. 아, 여기 옆에 친구는 정리정돈 진짜 잘했다. 그치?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데? 음, 먼저 자신의 물건을 아끼고 사랑해야지.
마와이가, 로아니가, 어,
어, 주한이가 그렇게 해. 그리고 사물함에는 꼭 필요한 물건들만 넣어둬야 해. 사물함에 다 넣으면 안 돼? 사물함마다 넣으면 안 되는 것이 있어요. 홍석이는 하정이가 가르쳐준 대로 사물함 청소를 했어요. 낙서도 지우고 이름표도 예쁘게 다시 썼어요.
이상한데?
아, 홍석이는 그 글씨를 이걸 예쁘게 썼다고 쓴 거야.
어, 강아지가 왜 이래?
하지만 몇 날 며칠을 기다려도 꼭 파파독에 나오는 강아지 같다. 그치?
파파,
음.
아, 모르는, 뭐야, 너무 못생겼어.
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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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
<laughs> 하지만 몇 날 며칠을 기다려도 어, 집 나간 물건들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전단지를 만들어 동네방네 붙였어요. <gasps> 다 써붙였다. 연필깎이도, 스카치테이프도, 지우개도, 형광펜도, 가위도.
잠깐만, 자동, 자동차에 왜 붙어?
응. 아저씨 있는 줄 모르고 여기 유리에다 붙였나 봐. 그치?
다음날 사물함을 열어본 홍석이는 깜짝 놀랐어요.
맞아이바.
어, 엄마 이거 읽고 집 나간 물건들이 다시 돌아왔거든요.
엄마 잠깐만. 뭐.
아! 아! 너무 깊어서 춤도 췄어요. 춤춘다.
왜, 왜?
아, 예, 이것은 숭구리당당인가.
엄마 아파.
아, 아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했는데요.
안 돼요. 홍석이처럼 하면 안 돼요. 물건 정리, 정리 정도는 다만 책이랑 공책은 요렇게 정리함에 꽂아요. 엄마가 담이 학교 가면은 요 정리함을 사줄 거야.
뚜뚜뚜.
선생님이 보내라고 거기에 준비물에다 써두셨더라. 음, 자기 물건에 이름표를 붙이고 색연필은 요런 통에다가 가지런히 정리해요. 줄넘기는 엉키지 않게 요렇게 요렇게 말아서 둬요. 작은 준비물들은 따로 보관해요. 요런 작은 서랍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엄마 이거. 이거나 이거나 알보다.
음, 음. 치약 칫솔은 꼭 덮개가 있는 보관함에 넣어요.
엄마 치약.
어. 치약 뚜껑을 닫고 칫솔은 깨끗하게 씻어두고.
치약.
잠깐만, 치, 양치 다 했다고 칫솔 아무데나 두면 안 돼.